예배에 오신 성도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 안에서 복을 누리고 나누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신명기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명기 28장 1절에서 14절까지 본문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오늘 이 묵상집 151페이지를 보면 우연히 발견한 보물상자에 어떤 보물이 들어있기를 바라는지 묻는데요. 다시 표현해 보자면 지금 내가 가장 갖고 싶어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갖고 싶어 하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이 묵상집에 나와 있듯이 장수하는 것이나 권력 같은 힘을 갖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저는 요즘 여기저기 아프기도 하고 또 부모님을 모시고 일주일에 2번씩 치료받으려고 병원에 다니면서 아프지 않고 건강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많은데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는 더 이상 이사 가지 않아도 되는 교회 건물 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뭐가 갖고 싶으신가요? 오늘 신명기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그 명령을 떠나지 않을 때 받는 축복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이 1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세계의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고 하시면서 이 축복들을 열거합니다. 3절에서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고 4절에서는 자녀와 토지의 소산과 가축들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고 5절에서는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6절에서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 자녀를 포함한 너희의 모든 것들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7절에서는 대적들이 너를 치러 왔다가 내 앞에서 도망할 것이고 8절에서는 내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9절에서는 언약의 말씀대로 너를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겠다고 합니다. 이 10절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에게 행하시는 일들을 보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땅의 모든 백성이 너를 두려워하게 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축복하시고 12절에서는 비를 내리시고 복을 주셔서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언정 너는 그들에게서 꾸지 않을 것이라고 하시고 13절에서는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복이 13절 하반절에서부터 14절의 말씀같이 행할 때 임할 것이라고 하시는데요. 이 13절 하반절에서 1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이 오늘 본문의 축복들과 같은 복이 임한다면 어떨까요? 이렇게 상상을 한번 해보는데요. 정말 더 바랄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로마서 3장 20절에서 바울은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율법을 그대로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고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모든 구약 말씀의 완성으로 오셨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또한 외형적으로 행위뿐만 아니라 이 내면적인 마음과 성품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게 살아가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외형뿐만 아니라 내면의 말씀까지 살아내야 한다는 가르침을 잘 보여주는 것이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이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10절의 말씀은 산상수훈의 말씀 중에서도 엑기스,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팔복의 말씀입니다. 이 팔복의 말씀은 오늘 신명기의 본문 말씀처럼 복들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함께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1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이 팔복의 말씀을 헬라어 원어로 보면 복이 있다라는 말씀이 제일 처음에 나옵니다. 이 한국어 성경에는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각 절에 처음에 나오지만 이 헬라어 성경에는 복이 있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여, 또 복이 있도다 애통하는 자들이여, 복이 있도다 온유한 자들이여, 이런 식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이 여기에 나온 8가지 항목은 복을 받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의 내면적 상태에 대한 선언으로 보아도 무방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주로 여기고 아버지로 여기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이미 복을 받은 사람들의 내면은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긍휼히 여기며 마음이 청결하고 화평하게 하고 의를 위해 핍박받는 것을 기쁘게 여긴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이 이 동화처럼 저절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이 백설공주가 독사과를 베어 물었을 때 갑자기 윽 하고 정신을 잃고 쓰러지는 것처럼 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기만 하면 갑자기 심령이 가난해지고 애통하며 온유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은 내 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없기에 마음이 가난하고 애통한 심령이 될 수밖에 없고 내 힘으로는 이룰 수 없는 의에 목말라 하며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에게 목말라 하는 의를 부어주시고 목마름과 배고픔을 채워주시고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신비입니다. 다시 말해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힘쓰고 애쓰지도 않는데 내 마음이 자연스럽게 변화가 돼서 심령이 가난해지고 애통하고 온유하며 화평을 이루는 자가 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힘쓰고 애쓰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우리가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게 하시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복받기에 합당한 이미 복을 받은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마태복음 19장 26절의 말씀처럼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셨지만 누구에게나 마음이 어렵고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보기만 해도 속이 터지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제게도 과거에 정말 힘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주님께 저 사람을 내 눈앞에서 치워주시든지 아니면 내가 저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주시든지 나 좀 살려달라고 <laughs> 그러면서 몇 년 동안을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거의 한 7년 정도를 <laughs> 기도했던 것 같은데요. 그때까지도 이 그도 변하지 않는 것 같고 내 마음도 그렇게 넓어지지도 않는 것 같고 이런 모습 때문에 이중으로 아주 마음이 힘들었었는데요. 이 포기하지 않고 그래도 믿음으로 붙잡고 계속 기도하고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전 같았으면 씩씩대며 화를 내고 뭐라고 그 사람에게, 아시죠? 제가 <laughs> 화가 났을 때 하는 <laughs> 그렇게 했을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냥 속으로 아이고 이를 어쩌냐, 아, 너도 힘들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저를 발견하면서 제가 <laughs> 깜짝 놀랐던 적이 있었거든요. 이 어떤 때는 깨달음을 주시고 변화를 일으키실 때도 있지만 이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포기하지 않을 때 어느새 변화되어 있는 나를 발견할 때도 있습니다. 이 오늘 신명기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을 열거하고 있는데요. 이 연약한 인간일 뿐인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질 때 외적인 수준뿐에서 아니라 이 내적인 수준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 수 있는 힘을 공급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과연 나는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지입니다.
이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인지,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시기에 하나님의 자녀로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고 싶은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인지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복받기 위한 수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나의 주가 되시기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기에, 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목사님께서 올해는 성경 1독뿐 아니라 3독을 하면 좋겠다고 하셨는데요. 계속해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도 많겠지만 계속해서 읽다 보면 말씀이 말씀을 풀어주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때 사역자들에게 물어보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이 새해에는 복의 근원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바르게 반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쁘게 순종함으로 은혜의 복을 받고 더 나아가서 복의 통로가 되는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집 154페이지에 있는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며 저는 주님의 언약 속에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과의 참된 관계 속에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받아 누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되신 주님, 주를 사랑함으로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주를 경외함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제가 다른 어떤 것이 아닌 온전히 주님만 섬기고 주님 안에 거하길 소망합니다. 새해에도 제 발걸음이 치우치지 않도록 붙들어 주세요. 푯대이신 주님의 약속의 말씀만 바라보게 해주세요. 주께서 허락하시는 모든 것이 완전하며 주 안에서 누리는 복이 평안과 기쁨과 영광을 주는 참된 은혜임을 선포합니다.
제가 주님이 원하시는 복 있는 사람이 되어 하나님 나라의 복을 나누는 통로가 되게 해주세요. 제 모든 간구 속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한 구함이 가장 먼저가 되게 해주세요. 제 삶 속에 주의 나라가 실현되고 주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저를 기뻐하며 복주기 원하시는 나의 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공동 기도문을 읽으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교회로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신령과 진정의 예배와 믿음의 기도를 멈추지 않고 하나님께 올리는 교회 되게 하소서. 착하고 충성된 일꾼들을 길러내게 하소서. 성도들 가운데 아름다운 교제가 넘쳐나게 하소서. 그리하여 강남 지역과 서울을 넘어 북한과 열방을 축복하는 선한 영향력의 교회로 빚어지게 하소서. 나라를 위하여 정치적 혼란이 사회의 평강의 질서를 깨지 않도록 주님의 평강과 긍휼이 임하게 하소서. 역사와 인생의 주관자를 기억하며 날마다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회개하고 통회하며 주 앞에 신실하게 기도하며 살아가는 주님 앞에 정직한 교회와 나라 되게 하소서. 어려운 가운데서도 마침내 남과 북, 동과 서 하나 되어 주를 섬기는 주신 비전대로 열매를 맺는 나라 되게 하소서. 가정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가 먼저 가정에 임하게 하소서. 남편과 아내, 자녀들이 늘 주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깨어 성령의 충만한 가정이 되게 하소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하나 되어 서로 섬기며 복을 흘려보내는 가정 되게 하소서. 작은 천국을 이루는 더하트하우스 교회 가정들과 영적 가족들이 되게 하소서. 2025년은 예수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은혜를 누리는 복된 한 해, 능력의 한 해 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 제목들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셔서 정말 이렇게 새벽에마다 나와 주님 앞에 기도하고 또 예배하고 또